십삼 페이지입니다. 보시면요. 자, 이차 함수 y는 마이너스 오엑스 제곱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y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 이동한 그래프를 나타내는 이차 함수의 식을 구하고 꼭지점의 좌표, 축의 방정식을 차례로 구해라. 그러면 여기서 y는 쓰고 마이너스 오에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이면 x 대신에 뭘 써? x 플러스 일을 쓰는 거야. 이거의 제곱. 그 다음에 y축 방향으로 이만큼 플러스 이 식을 썼어. 그 다음에 꼭지점의 좌표를 구하라. 그러면 이 꼭지점의 좌표는 요거 영 만드는 x값 얼마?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이거 영 되면 y값이 얼마? 그렇죠. 이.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축의 방정식을 써라. 그럼 얘를 영 만드는 거 x는 얼마? 마이너스 일. 다시 말하면 이거를 이거 요거를 지나는 네, x축과 수직인 직선. 다시 말하면 y축과 평행인 직선을 구하면 당연히 축의 방정식이지요. 끝. 이게 다야. 이걸 어떻게 몰라? 짠짠짠. 끝이지. 됐어? 다음에 두 번째. 자, <clears throat> 다음 이차 함수의 그래프를 가로 안에 가로 안에 요 수만큼, 가로 안에 요거, 가로 안에 수만큼 차례로 요 앞에 거는 x축, y, 이거는 y축 방향으로 평행 이동한 그래프를 나타내는 이차 함수의 식을 구하고 꼭지점의 좌표와 축의 방정식을 차례로 쓰세요. 야, 이 공짜 아니야? y는 마이너스 이 살아있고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 자, 꼭지점은 얼마이다? 꼭지점은 여기 영 만드는 거 이, 마이너스 오. 축은 x는 이. 풀이 끝. 다음에 여기 보십니다. y는 사분의 일은 살아있고 그 다음에 x 플러스 일의 제곱 플러스 삼. 그러니까 여기서 꼭지점은 얼마이다? 마이너스 일, 삼이고 그 다음에 이거 영 만드는 거 x는 얼마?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해서 풀이가 끝나는 거죠. 뭐 더 얘기할 게 없어요. 그리고 다음에 봅니다. Y는 마이너스 삼에 x 플러스 이의 제곱, 그 다음 플러스 사의 그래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꼭지점의 좌표는 요거 영 만드니까 이, 아, 마이너스 이, 사, 마이너스 사이다. 맞습니다. 그 다음에 직선 x는 마이너스 일을 축으로 하는, 축으로 했어. 그 다음에 이거 삼이잖아. 마이너스 삼이잖아. 마이너스 삼이면 이렇게 떨어지는 거죠. 밑으로 내려가니까 위로 볼록한 거죠. 위로 볼록. 오케이, 맞아요. x는 마이너스 일을 축으로 해요. 맞아요. 딱 맞아, 딱 맞아. 그 다음에 y축과의 교점의 좌표, y축과의 교점의 좌표가 영 콤마 육이다. x에다가 영을 집어넣으면 y값이 육이 나와야 돼요. 여기다 영 집어넣어 봅니다. 예, 자, 영 집어넣어 봅니다. 사죠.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사니까 마이너스 팔이죠. 어, 이게 틀리네요. 그래서 정답은 삼 번. 됐지? 그 다음에 이, 삼, 사 분면을 지난다. 이 말의 의미는 뭐냐면요. 그래프가 이렇게 있으면 얼마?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사를 지나는 것이고요. 마이너스 사를 지나고 그 다음에 봐. X축, 자, Y축과의 교점이라고 써있는데 Y축과의 교점을 다시 봐봐. 이렇게 돼버리면 이건 여기 얼마를 지난다고 그랬어? 이건 마이너스 팔을 지난다라고 그랬지. 그러니까 그래프가 어떻게 되냐면 그래프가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돼서 이렇게 돼서 여기가 얼마냐면 이게 마이너스 팔이 나오는 거야. 돼? 그러니까 당연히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사 사분면은 지나지만 일 사분면은 지나지 않는다라는 거야. 왜? Y절편이 여기 플러스라고 한다면 지나겠는데 Y절편이 마이너스잖아. 그래서 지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쵸? 그 다음에 두 번, 세 번째. X가 마이너스 이, 자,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어떨 때? 작을 때. 작을 때면 여기죠. X의 값이 증가하면 Y의 값도 증가한다. 그렇죠? 위로 올라가고 있는 거 보이십니까? 네, X의 값이 증가하면 Y의 값도 증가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완벽한 서술입니다. 정답은 삼 번. 자, 다음에 자, 마무리. 마무리 갑니다. 보시면 자, 이거 그림 먼저 한번 그려볼까? 이 그림을 딱 그리면요. 이 그림은 삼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래서 그래프를 딱 쓰는 거야. 짠짠짠짠짠 짠짠짠짠짠짠. 자, 삼, 삼 마이너스 일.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 되니까 그래프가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런데 뭐야? 자, 꼭지점의 좌표는 얼마? 삼 마이너스 일이다. 어이씨, 삼 마이 이것도 뭐 어때? 마이너스 삼 니까 이거 틀리죠? 그 다음에 y축과의 교점의 좌표, y축과, 이 y축과의 교점의 좌표는 영 일이다. 여기다 영 집어넣어 봅니다. 자, 여기다 영 집어넣어 봐. 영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 이거는 삼, 삼, 구, 이분의 구 마이너스 일이니까 저 이분의 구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는 얼마이다? 이분의 칠. 요 점의 좌표는요, 이분의 칠이 됩니다. 대충 그래도 이분의 칠. 그러니까 얘는 역시 또 탈락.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제곱의 그래프를 평행이동했다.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제곱이면 이렇게 되는데 이거는 평행이동을 하면 아무리 왔다 갔다 해도 겹치지 않아요. 그럼 겹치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대칭이동을 해야 돼. 확 접어 올리든가 이런 식으로. 그래서 평행이동이 아니라 대칭이동한 것이다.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대칭이동과 그 다음에 평행이동이 겹쳐져 버리면 네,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역시 또 이것도 서술이 잘못됐습니다. 다음에 일, 이, 사분면을 지난다. 자, 일, 사분면 지납니다. 그렇죠? 이, 사분면 여기서 관통하니까 지납니다. 삼, 사분면은 안 지나네요. 사, 사분면은 꼭지점이 있으니까 당연히 지나죠. 그래서 사 번의 서술이 맞는 서술이 됩니다. 다음에 x의 값이 증가할 때 y 값이 감소한다. x의 값이 증가할 때 y의 값이 감소하는 건 얘죠. 다시 말하면 삼보다 작은 것이죠. 얘가 아니라 x가 삼보다 작았을 때 감소하는, x의 값이 증가할 때 y의 값이 감소하는데 이거 아니죠. 그래서 정답은 네, 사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그래프를 잘 그려보면서 문제에 접근해 들어가면 상당히 쉽게 접근해 들어갈 수 있습니다. 끝.